회사에 단체보험이 가입되어 있는데 입원 의료비가 일천만 원만 가입되어 있던데 이거 너무 적지 않을까요? 보험회사 실비를 따로 들어가는 게 나을까요? 라고 했어. 지금 말씀드렸어요. 민영의료보험을 꼭 가입을 하세요. 그러면은 살릴 수가 있어요. 아시겠죠? 초특급의 영상을 홍보해 주실 수 있는 방법, 구독하기와 딸랑이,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지금 단체 실비에 천만 원이 들어가 있든 이천이 들어가 있든 오백이 들어가 있든 상관없어요. 그거는 단체 실비는 그냥 유지하시고, 지금 민영의료보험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민영의료보험 내가 일 년 동안 유지하면 된다 그랬어요. 일 년 동안만 유지하면은 얘 보험료 납입 중지를 시킬 수 있어. 장, 납입 중지를 시켜버리면 기존에 있는 단체 보험으로만 보장 받으시면 돼요. 쭉 보장 받다가 나중에 회사를 퇴직하거나 아니면 그만두게 됐을 때 그 아까 잠자고 있는 그 일반 민영의료보험의 의료 실비 있지 않습니까? 걔 실비를 딱 깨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오천에 삼십 퍼센트 그대로 보장받을 수 있어. 또 보장받다가 다른 회사 취직해서 단체보험이 있다. 그러면 얘를 또 그때는 일 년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 잠재울 수 있어요. 왜? 민영의료보험은 딱 일 년만 보장을 받게 되면 그 이후로는 아무 때나 재웠다 깨웠다 재웠다 깨웠다 계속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고민할 여지가 없는 거야. 무조건 단체보험이 있으니까 민영의료보험을 가입을 하세요. 그랬다가 일 년만 유지를 하고 얘는 재워버리면 되는 거야. 아시겠죠? 꼭 그렇게 해야 돼. 이게 뭐 보장이 적, 적습니까? 아닙니까? 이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어차피 단체보험으로는 칠십 살, 팔십 살, 구십 살까지는 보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퇴사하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. 알겠죠? 아, 그래요. 초특급 말씀 들으세요. 항상 일 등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요런 얘기를 했을 때 일 등으로 초특급 말을 듣는 것도 중요해. 아시겠죠? 아, 그래요.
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? 사일사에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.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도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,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